안녕하세요. 힐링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아, 그 버섯을 찾아서 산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제가 입산을 한 지 한 세 시간쯤 되는 것 같은데요. 아직 그 버섯을 발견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 이제 높은 데까지 올라와서 아, 이 구강자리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제 제일 첫 번 다니는 그 구강자리인데요. 제가 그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기는 이제 보면 낙엽이나 뭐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있지요. 그런데 또 이런 데는 안 난다고 이제 많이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 지역마다 좀 틀린 게 있습니다. 이제 보면 이제 이렇게 낙엽이 있으면서도 아, 지금같이 이렇게 낙엽이 좀 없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마사가 이렇게 섞여 있죠. 이런 곳이 좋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좀 그런 데를 조심조심 잘 보셔야 되고요. 아, 이 버섯은 아, 그, 그, 그 자식이 그 이름 생각이 나질 않네요. 이제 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낙엽이 있는 중에서도 어, 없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셔야 되고요. 예, 여기 여기 보입니다. 자, 보세요. 아, 굉장히 올라오네. 아주 투실하게 올라오죠. 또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세요. 다발능입니다. 다발능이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 좋습니다. 아, 능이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또 보세요. 다발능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예, 여기 능이가 아주 저희가 많이 채취하는 그런 곳인데요. 보세요. 아주 줄능이가 이렇게 쭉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줄능이가 이렇게 쭉 나죠. 아, 상당히 많이 납니다. 이렇게 적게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고, 아, 여기는 여기 다발능이, 줄능이, 다발능이, 그렇죠. 아, 이렇게, 아, 상당히 이제 많이 올라오는, 아, 그런 모습을 아, 볼 수가 있네요. 어휴, 어휴. 아, 상당히 좀 비탈해졌어요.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좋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쭉 올라오죠. 아, 이제, 이제서 능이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상당히 좋네요. 아주 세력이 좋은 거 보니까요. 한 뭐 며칠 크면 상당히 그 많이 클, 아, 그런 버섯입니다. 좀 보이시죠? 예. 아, 이제, 아, 이렇게 발견이 되면 열심히 이 근방을 찾아봐야 됩니다. 아, 제가 이 능이를 찾아서 얼마나 많은 달을 다녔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그 정찰 산행을 제가 세 번을 했는데요. 세 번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 능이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주 죄송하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 오늘 이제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감상을 하시게 돼서 저도 마음이 흐뭇합니다. 제가 이 근방을 또 한번 열심히 찾아보고요. 아, 그리고 또 좋은 모습 있으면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조금 전에 그 봤던 그 능이들을 아, 제가 이제 어려서 채취는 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아, 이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잘 보세요. 이제 하나도 안 보이죠? 능이가 지금은 안 보이죠? 아, 이제 이거 낙엽 색깔이 좀 이렇게 틀리게 물기를 먹어서 좀 틀리게 보이는데요. 이거 이제 말르면은 같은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장을 해놓고, 아, 운이 좋으면 이제 제게 될 것이고요. 아니면 또 다른 분들이, 아, 또 그분이 재수가 좋으면 <clears throat> 이제 그분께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뭐 욕심을 부린다고 해서 꼭 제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또 이렇게 해보는 거지 어떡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일단은 안 보이죠. <clears throat> 이러면 한 사, 오일 정도 있다가, 아, 그때 한번 이제 와보면, 아, 이게 운이 따르면 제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다발능이나 뭐 이런 게 크게 해서 이제 그런 것은, 아, 한 오 일 후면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찾아보면서 좋은 모습도 있으면은 또 연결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하여튼 이쪽에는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이장을 했습니다. 이장을 해서 이렇게 놓고요. 아, 잘 안 보이죠, 일단은. 아, 여기 조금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짝 해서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또 올라가면서 여기 또 보이죠? 예. 이거 제가 이제 첫능이니까 이거 좀 적은데요. 제가 하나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아, 손맛 볼 겸 이렇게 채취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어떻습니까? 상태도, 상태가 아주 좋죠. 그래서 첫능이라서 이제 하나 이렇게 채취를 해봤는데요. 아, 이 정도 크기는 이제 채취를 해서는 안 되죠. 이게 뭐 앞으로 상당히 클 그런 능인데요. 그냥 첫능이라서 하나 이렇게 손맛을 봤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여러 개의 그 능이를 올라오는 모습을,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후련하네요. 아, 오늘은 그 한 육칠백 꼬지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왔던 것 같은데요. 아, 이제 하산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런 데도 이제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에, 돌, 돌들, 이렇게 이제 호박돌이 이렇게 있고, 그런데 이제 이런 데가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아, 또 어떤 분은 호박돌 얘기했더니, 아, 호박돌을 인터넷에 한번 쳐보시라고 이렇게 또 올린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호박돌이라면 그냥, 아, 거의 이제 호박 크기 정도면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좀 이해를 하고 보시면 될 텐데요. 그렇게, 아, 그 댓글도 꼭 그런 식으로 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여기는, 아, 그, 하산길에 보니까 노루궁뎅이 버섯이 보이네요. 노루궁뎅이 버섯이 보이는데요. 노루궁뎅이도 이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을 했네요. 아, 올해는 하여튼 이렇습니다. 아, 이건 크기가 상당히 사이즈가 크죠. 이건 제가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쁘죠? 노루궁뎅이 버섯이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coughs> 아주 깨끗하죠. 깨끗하고 좋네요. 아, 이제는 시간도 오래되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